광주광역시에서는 17년째 광통신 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 업체들이 탄탄한 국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광커넥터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춘 주식회사 골드텔을 취재했습니다. 방산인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식회사 골드텔의 Jaesoo 대표. 27년 동안 광주광역시에서 광통신 분야를 연구하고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장인입니다. 한 우물을 판 노력은 2005년 빛을 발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현장 조립형 광 커넥터를 개발해 신기술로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광 커넥터는 초고속 광 케이블망을 연결하는 핵심 부품. 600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두고 해외 30여 개 국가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군에서 더욱 다양하게 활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광섬유가 장비에 잘 연결되기 쉽게끔 커넥터화해서 연결을 하는 거죠. 즉, 우리가 전기 콘센트처럼 바로 그렇게 연결하는 게 광 커넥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대표는 군 분야에서 기회 창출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광통신 산업은 군에서 거의 불모지인 상황. C4I 체계를 갖춘 미래 첨단 군으로 도약하면서 핵심 산업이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대량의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십몇 년 전부터 광 관련 이 모든 것들을 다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또 제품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군 쪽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조금만 변형이 된다 그러면 충분한 경쟁력을 갖고 군 쪽에 진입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들과 아이디어를 교환하기 위한 노력도 꾸준히 추진 중입니다. 특히 ADD에서 광전복합 커넥터 기술을 이전받고 한 단계 더 발전시키기 위해 연구 개발 중입니다. 광전복합 커넥터 기술은 광섬유와 구리선을 한 줄로 결합시키고 동시에 저손실로 연결시키는 차세대 기술입니다.
광하고 전기를 한 케이블 안에 넣음으로써 훨씬 더 효율적으로 전술이나 기타 이런 뭐랄까요, 그런 것들을 좀 빨리 쉽게 행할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좀 보여지고요.
사이버 전자통신이 발전하면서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광통신 산업. 탄탄한 기술력을 내세워 군과 협력 범위를 점차 넓혀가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